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양영태TV의 양영태입니다. 이 오세훈 서울시장이 어저께 정청래 더불어민주당 대표에게 매우 세게 비판을 가했습니다. 정청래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지금 당장 해야 할 일이 뭐냐 이거야. 국민에게 던진 부동산 폭탄 아니냐. 뭐 다른 거 뭐 처벌법 만들고 법 왜곡죄 뭐 하고 뭐 하고 그런 얘기 하는 것보다 지금 중요한 거는 당장 해야 될 일이 국민에게 던진 부동산 폭탄 그런 거 아니냐. 부동산 폭탄을 지금 걷어들이는 것, 제거하는 것, 그것이 지금 제일 중요하지 뭐가 중요하냐 하면서 비판을 세게 했습니다. 오 시장은 이날 페이스북을 통해 가지고 서울 전역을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은 초유의 10월 15일 규제 탓에 이사를 가려 해도 길도 막히고 집을 사려 해도 대출도 막혀 모든 것이 다 꽉꽉 막혔다. 이렇게 강하게 비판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오세훈은 이날 오전 국민의힘 지도부와 노원구 상계 5번 재정비 구역 촉진 현장을 방문해서 10월 15일 대책 대응 방안을 모색했습니다. 오 시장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이사도 못 가고 대출도 못 받고 희망도 못 찾은 삼중고의 서울 시민의 억울함은 점점 누적되고 있다. 평범한 시민이 투기꾼 취급받는 현실 정상이 아니다. 그렇게 말하면서 서울시는 마른 수건 쥐어 짜듯이 재건축 재개발 속도를 높여왔지만 정부의 규제 폭탄 한방에 엔진이 꺼질 위기다. 겨우 달리기 시작한 정비사업들이 다시 좌초된다. 서울시도 현장도 노심초사 가슴이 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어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여당인 민주당은 이 부동산 폭탄을 어떻게 수습할 것인지에 대해서 왜 입을 다물고 가만히 있고 엉뚱한 소리만 하느냐 이런 얘기죠. 정책은 폭탄처럼 던져놓고 뒷수습은 남의 일처럼 외면하고 있다. 이 집값은 불타는데 한가로이 행안위 저질 정치 국감 영상을 돌려보면서 오세훈 죽이기에 몰두할 여유가 있나? 라고 지적을 했습니다. 또 오 시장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국민들은 지금 부동산 폭탄의 파편 속에서 혼돈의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 사기범죄 피의자 명태균 사건은 수사로 진실이 밝혀질 것이다. 라면서 정청래 대표님, 제 일은 제가 알아서 할 테니 국민께 부동산 폭탄이나 회수해달라 하고 강력하게 촉구를 했습니다.
정청래 대표님, 오세훈 제 일은 제가 알아서 할 테니 국민께서 던진 부동산 폭탄이나 재발 폭탄이나 회수해달라. 할 일을 좀 해달라. 이렇게 강력하게 요구를 하고 있는 오세훈 시장의 말입니다. 이 오세훈 시장의 이 얘기는 뭐냐? 중요한 거는 지금 국회가 해야 할 일은 이 부동산 때문에 이 규제를 잘못해가지고 10월 15일 날 폭탄을 국민들한테 안겨가지고 지금 이게 자칫하면은 아무것도 못하는 그런 상황으로 돌아간다 이거죠. 응? 혼돈의 시간, 폭탄, 부동산 폭탄 파편 속에서 지금 국민들은 혼돈의 시간을 헤매이면서 지금 정신을 못 차리고 있는데 이거를 국회가 해결하는데 집권여당인 정청래가 이런 데 신경을 써야 될 거 아니냐. 바로 이러한 얘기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구독 버튼과 엄지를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